요새 빌런의 주인공이죠. <laughs> 주인공.
예, 그러니까 선생님 보스세요.
예.
아 그래서 요 아니
보스예요.
저쪽은 중간 보스고.
아니 그래서 요즘 너무 하, 요즘 할 말도 못 하고 계속 응?
보스예요. 예. 할 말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죽을 맛이에요.
아니 아니
선생님 아까도 아니, 우리 학교 얘기 들어가는데 이십 분이 걸려. 이십 분이.
음 그럴 수밖에 없어.
매번 선생님이 왜 내가 말만 하면 그냥 하니까 내가 이십 분을 기다려봤어.
오케이.
이십 분을 기다려도 우리 영화 얘기가 안 나와. 우리 학교 얘기가.
사실은 그걸 이용한 거죠. 그래서 음.
아니 선생님, 자 우리 우리 학교도 안 알려졌는데 소리여 모여라를 통해서 우리 학교를 소개를 해?
소리여 모여라.
소리여 모여라 몰라요 사람들이.
아니
선생님 여기에 지금 푹 빠져 계시지. 그러니까 세상의 전부가 소리에 모여라지. 우리는 몰라요.
사실 그다 그다음에 노래요 오너라도 있는데 아 제가 그거는 안 했잖아.
모른다고.
노래여 오너라.
그게요. 에?